정부가 선동한 불매운동, 미영정부, 중의 경고 메시지.
Audio.
이데일리 이정훈 기자. 중국 서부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의 강제 노동에 우려를 표시하며 신장에서 생산한 면화를 사용하지 않기로 한 서구권 기업들에 대해 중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노골적인 불매운동에 미국과 영국 정부가 우려를 표시하고 있다. 이십칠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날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언론 브리핑에서 강제노동으로 만든 상품을 쓰지 않겠다고 선언한 기업들의 중국이 압력을 행사하고 있다는 보도에 대한 의견을 묻자 우리는 그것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말했다.
Audio Jungle.
그는 중국이 인권 유린으로 이익을 얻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국제사회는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윤리적인 기업 관행을 저해하기 위해 중국이 자국 시장에 대한 사기업의 의존을 무기화하는 것을 반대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Audio Jungle.
미국의 주요 정부 부처들은 이보다 더 직설적으로 중국에 대한 비판에 나섰다. 미국 국무부 젤리나 포터 대변인은 성명을 통해 이번 중국에서의 불매운동은 중국 공산당 정부에 의해 선동됐다면서 미국은 신장 면화를 거부하려는 미국과 유럽, 일본 기업들을 비난하는 중국 기업과 개인들은 물론이고 중국 국영 매체들의 선동도 비판한다고 밝혔다.
Audio Jungle.
미 상무부도 중국이 신장 지역에서의 인권 유린을 통해 이익을 얻는 것을 막기 위해 미국 정부는 강력한 제재 조치를 취했다면서 모든 지역의 소비자들이 그들이 사고 있는 제품이 강제노동으로 만들어졌는지, 회사들이 소비자와 인권을 보호하고 있는지를 알 자격이 있다고 지적했다.
Audio Jungle.
이와 함께 영국 총리실 대변인도 이날 미국과 영국 양국 정상이 이번 주 초 신장지구 인권 침해와 관련해 부과한 제재를 검토하면서 중국의 보복 조치에 우려를 밝혔다고 전했다.
Jungle.
이번 중국에서의 불매운동은 미국과 유럽연합, 영국, 캐나다 등이 중국 신장 지역에서 인권 탄압이 자행되고 있다면서 지난 이십이일 동시다발적인 대중제재를 가한 후 본격화됐다. 신장지구에서 생산된 면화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에이치앤엠, 나이키, 아디다스, 버버리 등이 중국 소비자들의 집중적인 공격 대상이 되고 있다.
Audio Jungle.
특히 중국 외교부와 상무부도 공식적으로 불매운동을 두둔하고 있고 관영 언론들도 가세하면서 중국에 진출한 해당 기업들의 피해가 급속히 확산하고 있다. 이정훈.